자, 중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외력이 식 6.5 A에서 같이 외력이 시스템에 일을 해주게 되면 시스템의 역학적 에너지가 증가해요. 에너지가 증가한다. 시스템의 역학적 에너지가 증가한다. 근데 시스템의 역학적 에너지라는 거는 운동 에너지와 potential 에너지가 있는데 지금 <clears throat> 저 왼쪽 그림을 보면 Y에 있을 때, Y1에 있을 때와 Y2에 있을 때 시스템의 속력이 변하지 않았죠. 그렇죠? 그렇다는 거는 운동 에너지의 증가는 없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증가를, 근데 증가를 하긴 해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potential 에너지가 증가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potential 에너지가 얼마큼 증가했는지 여기 6.5에서 계산을 해봤더니 mg 곱하기 높이 차이였어요. 이거를 풀어서 쓰면 6.5a를 풀어서 쓰면 mg y2 빼기 mg y1 이렇게 되죠. 이제 요만큼 증가한 거예요, potential 에너지가. 근데 이 시스템의 potential 에너지가 무엇이냐는 질문에는 아직 우리가 답을 할 수 없죠. 왜냐면은 우리가 배운 정의는 외력이 시스템에 일을 해줬을 때 운동에너지 증가가 없다면 그 외력이 한 일만큼 potential 에너지가 증가한다고 배웠지, potential 에너지가 무엇이냐라는 건 아직 우리가 정의를 안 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정의를 하면은 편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의를 하는데 어떤 식으로 정의하냐면은 상자가 Y1에 있을 때보다, 여기 Y1에 있을 때보다 Y2에 있을 때 얼마나 그 potential 에너지가 증가했는지가 바로 외력의 크기였죠. 그쵸? 근데 그러니까 지금 이 설정은 Y1을 기준으로 했을 때, Y1을 기준으로 했을 때 Y2까지 상자의 높이가 올라가면, 상자의 높이가 증가를 하면 MGY2 빼기 MGY1 <clears throat> 만큼 이제 potential 에너지가 증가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기준을 여기 0으로 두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0, 기준을 0으로 두면. 그럼 똑같은 계산을 해보면 기준을 여기로 두고 Y1까지 상자를 올렸다고, 외력이 올렸다고 가정하면은 그 potential 에너지 증가가 어떻게 되냐면 mg y1, 그죠? y1이 나중이니까 빼기 mg, 이게 높이가 어떻게 돼요? 0이죠. 그렇죠? mg 곱하기 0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결국 뭐가 되냐? mg y1이 된다. 자, 그래서 기준을 0으로 잡으면은 상자가 y1에 있는 요 상태는 potential 에너지가 mgy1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상자가 Y2에 있을 때는, Y2에 있을 때 이제 누가 물어보는 거예요. 시스템의 상자가 Y2 높이에 있을 때 이 시스템의 potential 에너지는 무엇입니까? 아, 그거는 MGY2입니다. 라고 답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답했을 때 이 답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의미하는 게 뭐냐? 면 이 시스템의 potential 에너지가 MGY2입니다. 라고 하는 거는 뭐를 이렇게 줄여서 한 말이냐면은 시스템 상자가 Y0에 있을 때, Y는 높이가 0에 있을 때, 0에 있을 때를 기준으로 했을 때 Y2까지 상자를 올리면 potential 에너지가 mgy2 빼기 0만큼 증가합니다를 줄여서 말한 거예요. 자, 그렇게 potential 에너지를 정의를 하면은 우리가 처음에 potential 에너지의 의미를 이제 potential 에너지를 정의할 때 potential 에너지의 증가 또는 감소로 이제 정의를 했는데 그게 그 같은 결과를 가져오면은 이렇게 정의해도 된다는 확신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상자가 Y1에 있다가 Y2로 가면 potential 에너지 증가가 얼마인지 우리가 새로 정의한 방법으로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상자가 Y2에 있을 때 potential 에너지가 뭐죠? MGY2죠. 그죠? MGY2. 그 다음에 상자가 Y1에 있을 때는 potential 에너지가 MGY1이죠. 그쵸? 그러면은 그 차이는 MGY2에서 MGY1을 빼면 되죠. 그쵸? 그래서 potential 에너지 차이는 MGY2 빼기 MGY1 이렇게 되죠. 근데 이 정의는 바로 우리가 처음에 그 potential 에너지의 변화를 정의했던 결과와 똑같죠. 그렇죠? 여기 맨 위에 이 정의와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지금부터 potential 에너지의 차이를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 시스템의 potential 에너지를 그냥 이렇게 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시스템 현재 역학적, 그러니까 상자가 Y2 위치에 있을 때 이 시스템의 에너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이 시스템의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와 potential 에너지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지금 상자가 Y2에서 움직이지 않고 정지해 있다면 potential 에너지는 mgy2이므로 이 시스템의 에너지는 mgy2입니다. 라고 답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걸 염두에 두고 예제 6.4를 풀어봅시다. 자, 예제 6.4는 롤러코스터가 1번에 있다가 2번으로 올라갔다가 3번으로 떨어지는 그런 스토리죠. 자, 문제를 읽어봐요. 첫 번째 문제. 롤러코스터가 위치 1에 있다가 위치 2와 3으로 갔을 때 potential 에너지는 무엇인가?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기준을 위치 1에 있을 때를 Y0으로 잡는 거예요. 여기가 0이 되겠죠, 이제 지금. 문제 A에서는 여기가 0이다. 자, 그래서 그러니까 이 롤러코스터가 2번에 있을 때 요 시스템의 potential 에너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은 어떻게 답하면 되겠어요? M, G, 그 다음에 요 0을 기준으로 했을 때 2번의 높이는 10m죠. 그죠? 10m. mg 곱하기 10m이다. 이렇게 답할 수 있겠죠. 그죠? 이게 바로 potential 에너지가 2번에 있을 때 mgy 곱하기 10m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3번에 있을 때는 0, 이 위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3번은 15m 아래쪽에 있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의 값은 y는 마이너스 15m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의 potential 에너지 PE3은 mg 곱하기 마이너스 15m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15m. 아니, 여기 왜 구석에 써가지고 여기다 다시 쓸게요. PE3는 mg 곱하기 마이너스 15m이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위치, 그러니까 2번 위치에서 3번 위치로 이동할 때 potential 에너지의 변화는 얼마인가? 그럼 3번 위치에 있을 때 potential 에너지 빼기 2번 위치에 있을 때 potential 에너지를 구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mg 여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mg 15, 단위는 생략할게요. Mg 15 빼기 mg 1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답이 마이너스 25, 아 25죠, 그죠? 마이너스 mg 곱하기 25m 이렇게 되겠죠. Potential 에너지 변화가. 그 다음에 이번에는 기준 위치를 바꿔요. <clears throat> 즉 y는 0인 점을 3번으로 바꿔요. 3번. 자, 그래서 위에 있는 문제를 다시 풀어보래요. 다 지우고 이거는 이제 방금 했던 거는 1번을 기준 위치로 했을 때. 자, 이번에는 여기가 이제 여기가 0, 여기가 0이에요. Y는 0. 이게 y축이겠죠. 이게 y축. 그죠? 자, 그러면은 위에 있던 문제를 다시 푼다는 얘기는 2번 위치에서 롤러코스터가 2번 위치에 있을 때 2번 위치에 있을 때 potential 에너지를 구해야겠죠? 그러면은 2mg가 되겠죠. 아니야, 2mg가 아니고 여기 3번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2번의 높이는 25m죠. 그렇죠? 그래서 25mg. 그 다음에 3번은 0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2에서 3으로 이동할 때 potential 에너지의 변화는 무엇인가? 2에서 3으로 떨어지면 potential 에너지 변화는 얼마인가? 25에 있다가 0으로 가니까 어때요? 변화는 마이너스 25 mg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potential 에너지 변화는 나중 빼기 처음이죠. 나중이 0이고 처음이 마이너스, 아, 빼기 처음이 25니까. 그래서 변화는 마이너스 25 mg다. 변화가 마이너스면은 감소고 변화가 플러스면 증가예요.
자, 이번에는 M과 G의 숫자를 대입해서 실제 답을 구해 봅시다. 그러면은 위치 3을 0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것만 맞춰봐요. 그러면은 답이 potential 에너지 변화가 마이너스 25mg니까 마이너스 25 곱하기 M이 1000이죠, 그죠? 여기 M이 1000이에요. 1000kg, 1000 곱하기 9.8 하면 마이너스 24만 5천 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답이 마이너스 24만 5천 줄이다. 자, 답을 맞춰봅시다. 자, 여기 나오죠? 반올림해서 25만 마이너스 25만 줄. <clears throat> 자, 이게 과학적 표기법이라는 거예요. 과학적 표기법은 유효 숫자만 딱 나타내고 유효 숫자만 10보다 작은 수로 나타내는 거예요. 10보다 작은 수로. 물론 0보다 커야겠죠. 아, 그 절대값이 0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절대값이. 크기가. 자, 그래서 그리고 왜 유효 숫자가 두 개밖에 없냐? 왜냐면 문제에서 주어진 값을 보면 1000kg의 롤러코스터라고 그랬죠. 근데 이 1000kg이라는 것은 이게 과학적 표기법이 아니라서 사실 유효숫자의 개수를 알 수가 없어요. 이 문제에서는. 그래서 임의로 정했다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그림에 보면 10m, 15m 이렇게 있죠. 자, 그래서 이 1000이라는 걸 다 유효숫자로 인정한다고 가정하면 여기 4개, 그죠? 유효숫자 4개고, 그 다음에 여기 10m라는 거는 유효숫자가 2개, 15m도 유효숫자가 2개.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값, 계산에 필요한 값 중에 가장 작은 개수의 유효숫자, 그러니까 2개죠. 그렇죠? 그래서 답도 2개로 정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계산기에서 나온 결과는 24만 5천이었죠. 그쵸? 5천 줄이었죠. 자, 그럼 유효 숫자를 두 개만 써야 되니까 요 두 자리만 쓴다고 하면, 그러니까 24만 5천을 유효 숫자 두 개로 나타냈을 때 가장 가까운 수는 25만이겠죠. 그쵸? 왜냐면 여기서 반올림을 하니까. 자, 그래서 이걸 반올림 유효 숫자만 쓰면 25만 줄이 되는데, 이걸 과학적 표기로 나타내면 2하고 5만 유효 숫자니까 2.5로 나타내는 거예요. 마이너스 2.5 곱하기 10의 몇 제곱 이렇게 쓰는 거예요. 5제곱 줄이다. <clears throat> 근데 실제 문제 풀 때는 이런 거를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 주관식이면은 이제 고민을 해야겠지만 객관식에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다음에 자, 시스템에 용수철이 포함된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용수철은 스프링이에요. 스프링. 자, 그래서 이 시스템을 어떻게 잡냐면 용수철하고 공을 시스템으로 잡읍시다. 그래서 이 시스템에 포함된 거는 스프링이랑 더하기 파란 공, 파란 공. 이걸 시스템으로 잡아요. 자, 외력이 스프링을 압축시켰어요. 압축시켰다가, 근데 외력이 양의 일을 해준 거죠. 그죠? 힘을 여기 두 번째 B번, 두 번째 그림을 보면은 손의 힘의 방향은 왼쪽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 공도 왼쪽으로 가죠. 그죠? 왼쪽으로 갔어요. 자, 멈추어 있는 그 공을 외력인 손으로 왼쪽으로 눌러가지고 압축시킨 다음에 이렇게 딱 멈춰 있죠. 그래서 운동에너지 증가는 없어요, 이 시스템에. 그러면 potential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근데 이 시스템에서 근사적으로 중력을 무시했어요. 왜냐면 용수철의 힘에 비해서 중력은 너무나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시스템에는 지금 지구를 포함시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수평 운동만 가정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중력이 없고, 중력이 없기 때문에 이 외력에 의해서 저장된 에너지는 오로지 스프링 내부에 저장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얼만큼 저장되어 있는지 봅시다.